이걸로 끝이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무럭무럭 자라라.
가자. 이걸로 끝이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무럭무럭 자라라.
가자. 이걸로 끝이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역사에 기록될 전투였습니다.
쉬어야겠어요.
내 박물관.
무럭무럭 자라라.
아, 안 돼! 나는 지금도 싸우고 있다.
학자로서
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
어릴 때부터 역사 공부를 하느라
비 오는 날도 좋아해.
뭔가 마실 것이 필요해.
그러면 오늘 여기까지. 모두 bye.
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